처음 공부를 시작하기가 힘들다는 것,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험생분이라면 이미 공부할 준비가 된 분들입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심승아입니다. 저는 대학 전공으로 소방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소방 관련 업에서 꾸준하게 현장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이런 기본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자격증에 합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설비기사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이 비전공자 분들이십니다. 전혀 소방에 지식이 없는 초시 혹은 비전공자 분들을 위해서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예시라든지 사진 혹은 그림을 통해서 강의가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강의에 접근하실 수가 있고요. 빠르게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필기는 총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정 과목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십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자격증 취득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자신 없는 과목에 있어서는 기본 점수를 확보하는 것이 좋고요. 자신 있는 과목에서는 고득점을 목표로 우리가 공부를 해서 평균 점수를 합격할 수 있는 점수로 만들면 됩니다. 따라서 자신 있는 과목과 자신 없는 과목에 대한 학습 전략을 우리가 다르게 세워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강의를 진행하는 도중에 중간중간 한 번씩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강의 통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이 정말 중요합니다. 소방에 대해서 처음으로 공부를 시작하실 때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소방에 관련된 낯선 용어들과 개념들 때문인데요. 저와 함께 일 회독은 이해 위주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가게 되는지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수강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는 제가 강의 도중 중간중간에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많은 분들이 소방의 용어라든지 낯선 개념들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중간중간 이러한 용어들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도 쭉 풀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단어에 대해서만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면 그 소방에 관련된 전체적인 문장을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실강 및 인강을 통해서 초시생분들과 비전공자인 분들을 굉장히 많이 접해왔습니다. 이런 분들이 처음에 소방기사 자격증 취득을 할 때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대학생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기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공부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수험생 여러분들의 머릿속이 하얀 백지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하나 채워나가자 라는 생각으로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격증을 취득하면 소방에 관련된 여러 직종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저도 대학을 졸업과 동시에 설기업에 취업을 해서 현장 경력을 쌓아왔고요. 설기업뿐만이 아니라 공사나 감리, 점검업까지도 다양하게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안전에 대한 인식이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소방에 관련된 법도 계속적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격증만 취득하신다면 내가 원하는 분야로 충분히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소방설비기사 자격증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합격하는 그날까지 항상 도움드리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억뷰 N잡에서 뵙겠습니다.